전도서의 저자 코헬렛은 지혜와 행복을 역설하며 하나님의 뜻을 안내해준 지혜자입니다. 구약의 지혜서, 그러니까 욥기, 잠언, 전도서, 아가는 예언서들과 달리 위로부터의 계시가 아니라 아래로부터의 계시입니다. 구약의 예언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직접 듣거나 환상을 보고 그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라면 지혜자들은 일상의 경험과 세상과 자연을 관찰하고 연구하여 깨달은 삶과 진리를 전하고 기록한 사람들입니다. 예언자들은 주로 백성들의 죄를 고발하고 탄식하면서 백성들이 회개하고 자비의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촉구했습니다. 예언자들은 하나님 백성이 범죄했을 때 그들을 하나님 법정에 기소하여 정의 실행을 촉구했던 이른바 언약 기소자 역할을 수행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지혜자들은 하나님의 가르침, 그러니까 토라를 마음에 새기며 자연의 세계를 관찰하면서 우주적인 세계관을 수립하고 도덕적인 이상과 샬롬, 그러니까 하나님의 완전한 복지를 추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짧은 문장으로 삶의 진실과 진리를 전했습니다. 그들은 삶의 진리를 위한 연구자이고 활동가였습니다. 또한 지혜자들 목소리는 지극히 일상적인 삶의 행복을 적극 후원하고 지지하는 땅에 속한 지혜의 소리입니다. 하늘 뜻이 땅에서 실현되도록 안내하는 것, 그것이 지혜자 본연의 임무였던 셈이죠. 그렇게 땅의 지혜는 하늘의 뜻을 반영합니다. 무엇보다 코헬렛의 지혜는 준엄한 명령이 아니라 현실을 있는 그대로 직시하고 묘사해서 신앙의 독자에게 생각의 짐을 얹어주곤 합니다. 생각은 미신적인 맹목성을 깨부수고 진실과 진리의 본질 곁으로 이끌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 삶에는 많은 주름과 인생의 짐이 있습니다.
전도서의 매력은 이 땅의 삶에서 서로 충돌하는 양극성을 적극 수렴한 것에 있는데요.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 장래일을 능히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이 누군가에게는 격정적인 동의를 또 누군가에게는 실망감을 안겨줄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만사형통하기를 바랍니다. 이는 사람들이 종교를 찾는 이유 중 하나이지요. 모든 종교에는 기복적인 성격이 없지 않지만 전부일 수는 없습니다. 종교의 기복적인 성격만 강화되어 기독교인들마저도 만사형통을 빌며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라고 오해하고 착각합니다. 미안하지만 이러한 신앙은 매우 유아적이고 초보적인 신앙입니다. 이것은 진리가 아니라 진리로 포장된 이득을 추구하는 위험한 신앙입니다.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쉼을 약속하셨지 만사 형통을 약속하진 않으셨습니다. 코헬렛처럼 예수님도 해 아래 인생들에게 얹어진 삶의 짐을 전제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면 삶의 짐이 가벼워지는 것이지 삶의 짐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수세기 전 고대 이스라엘의 지혜 선생 코헬렛은 매우 사실적으로 삶의 무게를 역설했습니다. 예컨대 고통, 불평등, 슬픔, 죽음 같은 주제들을 신앙적인 언어로 그럴듯하게 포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도 예언자들처럼 문학적인 은유와 상징에 능숙한 사람이었지만 직설하기를 좋아하기도 했습니다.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전도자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까요. 전도자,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코헬렛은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하기를 좋아했습니다. 사실 그 자체, 그러니까 팩트보다 힘 있는 말은 지요. 삶의 무수한 정보들 속에서 진실과 거짓을 가릴 줄 알아야 정보를 가진 자에게 휘둘림 당하지 않습니다. 전도자를 풀이하면 도를 전하는 자입니다.
히브리어 본래 뜻을 정확히 담은 것은 아니지만 아름다운 진리의 말들을 수집하고 기록한 사람이었으니 얼추 뜻이 통합니다. 도는 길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길 위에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은 인생을 길 위의 여행자처럼 묘사해 왔습니다. 삶에는 여러 갈래의 길이 있지요. 어떤 길을 선택할지는 각자의 몫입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희미한 어떤 징후를 통해서 길을 안내하시지만 마지막 선택은 철저하게 각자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자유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유는 집요하게 책임이 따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허락하신 자유 없이는 인간의 존엄도 없습니다. 그러나 존엄한 인간에게도 불가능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이 질문이 생각의 문을 열어줍니다. 코헬렛은 맹목성을 매우 싫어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질문을 좋아하고 질문을 통해 억지로라도 자기 스스로에게 또한 독자에게 생각의 짐을 안겨줍니다. 코헬렛은 이 질문을 평서문으로도 표현했는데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더하거나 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변개시킬 능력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뜻이지요. 이는 인간의 무능을 말함이 아니라 인간 능력의 한계를 밝힌 것입니다. 그럼에도 인류는 오랜 역사를 거듭하며 탁월한 능력과 재능을 발휘해 왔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적인 능력을 닮은 사람을 통해 세상은 엄청난 속도로 의학과 과학기술의 발전을 맛보았고요. 지금도 여전히 맛보고 있고 인류는 인간을 닮은 인공지능의 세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어마어마한 자본을 쏟아붓고 있는 중이지요. 과학기술의 혁명적인 발전이 사람을 이롭게 만들기를 바라지만 과학적인 기술혁명이 인류 미래 세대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누구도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조차도 정확한 예측을 유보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이천오백 년 전쯤 팔레스타인 땅에 살았던 지혜 선생 이렇게 말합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고 조언했습니다. 이는 기쁨과 곤고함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시켜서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혜 선생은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말했습니다. 지금 내가 발을 딛고 있는 이곳에서 먹고 마시고 노동하며 그 노동의 몫으로 즐거워하며 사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다라고 여러 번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누구도 내일 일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제는 지나갔고 다시 오지 않습니다. 내일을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땅에 속한 사람, 히브리어로 땅은 아다마이고요. 사람은 아담입니다. 그러면 아다마에 속한 아담은 선물로 받은 오늘을 살아갈 뿐입니다. 내일은 하나님만 아십니다. 내일은 하나님의 영역이죠. 따라서 내일에 대한 염려는 하나님을 믿지 않거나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행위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일을 위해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삶이 항상 평탄하거나 풍요로울 수는 없습니다. 설령 물질적으로 풍요로워도 정신적인 피로감과 압박을 견디지 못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일들이 있으니까요. 잘 되는 사람은 뭘 해도 잘 되고 안 되는 사람은 뭘 해도 실패만 한다면 삶은 얼마나 불공평한가요? 그래서 삶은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얽히며 병행되는 것인가 봅니다. 삶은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 일체의 비결을 깨닫고 빌립보 교회에게 고백했지요. 내가 궁핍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비천하게 살 줄도 알고 풍족하게 살 줄도 압니다. 배부르거나 굶주리거나 풍족하거나 궁핍하거나 그 어떤 경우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삶은 한 가지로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전도서의 가장 유명한 시에서 이 사실을 일깨워 줍니다. 간결한 시 한 줄 한 줄마다 삶의 진실이 깃들어 있습니다. 모든 것을 위해 정해진 시간, 하늘 아래 모든 일을 위한 그때가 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고 전쟁의 때와 평화의 때가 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또 사람 마음에 영원을 주셨으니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낼 수 없다. 영원은 미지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태고적 사건을 알 수 없고 미래를 알 수 없는 존재입니다. 때문에 영원, 곧 미지를 품은 우리에게 지금 살아있는 것보다 더 큰 가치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살아있음 자체가 우리의 현실입니다. 물리학자 아인슈타인도 코엘렛의 지혜를 알았던 것일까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는 구분이 환영일 뿐이라고 말했지만 이 주 후에 그가 세상과 작별할 때 했던 말은 이제 나도 가야 할 시간이네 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영원은 실재하지 않는 것 같으나 우리 마음속에 실재하며 그래서 우리는 영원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모릅니다. 시인 윌리엄 블레이크도 코엘렛의 말을 이렇게 변주했습니다. 과거와 미래가 모두 한꺼번에 존재하네, 내 앞에. 그리고 독일 시인 라이너 마리아 릴케도 코엘렛이 말하는 영원과 순간을 멋스럽게 변주했습니다. 미지가 선물임을 깨우쳐주고 이 순간에 살아있음을 축하하는 한마디입니다. 이곳에 있다는 것은 장엄하다.